대니얼 레비틴의 정리하는 뇌 마지막 3부의 두 장을 끝으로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먼저 8장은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 라는 제목이 붙어 있지만 정보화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꼭 필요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 장에서는 넘쳐나는 정보들을 어떻게 선택하고 받아들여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선 이 장에서는 위키피디아를 소재로 들어 시작하고 있는데요. 위키피디아의 특징은 아무나 지식이나 교육 수준에 상관없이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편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지만 이로 인해서 부정확한 정보, 편향된 정보들이 아무런 제약이 없이 들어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장은 이런 점을 꼬집어 이와 같은 능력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할 것은 바로 이것이다. 즉, 여기저기 펼쳐져 있는 수많은 정보를 평가하는 법, 어느 것이 진실이 아닌지 구별하는 법, 편견과 반쪽 진실을 확인하는 법, 그리고 비판적이고 독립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되는 법이 그것이다. 전문가들이 상당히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일 중에는 신뢰할 만한 정보원과 그렇지 않은 정보원을 가려내는 일, 그리고 자기가 아는 것은 무엇이고 모르는 것은 무엇인지 가려내는 일이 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기술이야말로 이 포스트 위키피디아 시대, 포스트 구글 시대에 우리가 아이들에게 가르쳐줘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인 것이다. 정보화 사회, 끊임없이 밀려오는 정보의 홍수에 노출되어 있는 현대사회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인터넷은 자기 몸을 자기가 스스로 챙겨야 했던 무법천지의 서부시대와 비슷하다. 디지털 시대의 사기꾼, 거짓말쟁이, 엉터리 물건 판매원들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일은 인터넷 사용자 각자의 몫이다. 이런 때에 필요한 것은 정보를 검증하고 분별해내는 능력일 것입니다. 이 장은 이걸 주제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이들에게 가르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술 중 하나는 수치를 논리적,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그에 맞는 적절한 질문을 던지고 검증하는 방법이다. 이런 기술의 목표는 자기가 접한 수치가 정확하게 맞는지 알아내는 것이 아니라 그저 대충이라도 맞는지 알아내려는 것, 즉 타당성이 있는지 가려내는 것이다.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우리 각자가 자신이 접하는 정보를 시험하고 평가하면서 책임지고 검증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가르쳐야 할 기술이다. 명쾌하고 완벽하고 비판적이고 창의적으로 생각하는 능력 말이다.
방금 소개한 이 장의 마지막 부분이 딱 와닿는 것 같습니다. 평상시에 인터넷 할 때도 그렇지만 개발자로 일할 때도 많은 정보들 중에서 찾아내야 할 때가 많습니다. 맹목적인 접근이 아니라 논리적, 비판적으로 사고하는 법을 배워서 꼭 필요한 정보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마지막 장은 그 외 모든 것의 정리, 잡동사니 서랍의 힘 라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 책에서 강조했던 부분, 정보 외부화 원칙으로 잡동사니들을 정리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정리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 무언가를 잊어버리거나 잊어버리지 않게 하는 가장 결정적인 원칙은 바로 정리의 부담을 뇌에서 바깥 세상으로 넘기는 것이다. 정리된 마음은 당신이 그저 실수를 피하는 것 이상의 일을 하게 해준다. 정리된 마음은 당신이 그렇지 않았다면 상상하지도 못했을 일을 하고 상상하지 못했던 곳에 갈 수 있게 해준다. 이 장에서는 정보 외부화의 원칙을 바탕으로 잡동사니들을 정리하는 그 원리 몇 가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시로 고속도로 번호를 붙이는 원리, 원소 주기율표에 반영된 분류와 정리 원칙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내용을 이어나가고 마지막에 저자가 강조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리는 우리 모두를 삶의 다음 단계로 이끌어준다. 인간은 필연적으로 낡은 습관에 얽매일 수밖에 없다. 우리는 우리 삶에서 청소가 필요한 영역들을 의식적으로 자세히 살펴 확인한 후에 체계적이고 주도적으로 청소를 해나가야 한다. 그리고 그 행동을 계속 유지해야 한다. 낡은 것을 없애면 무언가 훨씬 멋진 것이 그 자리를 채워준다는 신념을 갖는 것. 그것이 바로 변화를 불러일으키는 관건이다. 낡은 습관의 변화를 불러일으키는 것. 이것이 지금 제가 할 일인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또 중요하게 본 것이 체계적이고 주도적으로 그리고 계속 유지하는 것, 이 두 가지입니다. 특히나 유지, 습관이 되게 하는 것이 제가 싸워나가야 할 과제라고 생각하네요. 이 책에서 배운 원리들을 적용해 가기를 다짐하며 정리하는 뇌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